자, 그 다음 거 봅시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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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란, 칠십구, 칠십구, 칠백구십구. 오른쪽 그림과 같이 유리함수 y는 x분의 k의 그래프가 직선 요 새끼랑 만나는 오피큐, 오피큐. 짠, 짠, 짜잔, 짠. 여기가 육, 여기가 육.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면 이거 y는 x 대칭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점이랑 이 점이 유리함수도 y는 x 대칭이고 직선도 y는 x 대칭이니까 얘네 두 점은 a, a분의 k 하고 대칭점 a분의 k, a 이렇게가 지금 y는 대칭점일 거라고. 이게 보이나? 진짜 보여? 유리함수는 점근선의 교점 대칭이기도 하고 점근선 지나가면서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 직선 대칭이기도 하다. 핵심이고, 그 다음에 오피큐의 넓이가, 근데 야 K 싫잖아, 그지? K로 안 쓸 수 있겠다. K로 안 쓸 수 있겠다. 왜? 마이너스 x 플러스 육 위에 점이기도 하니까 K는 쓰면은 K 있어서 별로잖아? 그러니까 A로만 쓰자, A로만. 이게 더 좋겠다. 자, 그럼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래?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 십사래. 그럼 야, 한 점이 영, 영이고 하나가 a, 마이너스 a 플러스 십육이고 하나가 마이너스 a 플러스 육, a면 이거 넓이 어떻게 구하라고 했어? 이분의 일 외항의 곱 빼기 외항의 곱 이렇게 더 큰 거에서 작은 거. 그럼 a가 클까? 육 마이너스 a가 클까? 야, 여기서 x가 크냐 y가 크냐? 이거 x가 크냐 y가 크냐? 때려맞추. X가 큰 거 보이냐? 여기가 a, a잖아. A가 a 육 마이너스 a보다 큰 거다. 그래서 a가 더 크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면 돼. 이게 지금 얼마다? 십사라고 준 거야. 그럼 a좌표가 나오겠네. 문제 끝. 알아서 넘어가면 a제곱 사라지고 마이너스 십이 에이 플러스 십이 에이 마이너스 삼십육인데 이십팔 이십팔. 그래서 a는 육십사, a는 삼분의 사, 일은 사, 사, 육이 십사, 삼분의 십육 이렇게 되겠네. K값 구하래. 그럼 삼분의 십육, 어디를 지나가니까 삼분의 십육, 삼, 육, 십팔, 삼분의 이를 지나가니까 y는 x분의 k에다가 삼분의, 자, 그러면 k는 x랑 y랑 곱한 거거든. 그래서 이렇게 둘이 곱하면 구분의 삼십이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겠지. 그래서 특징, 친구들 특징, 유리함수는 이것도 좀 알았으면 좋겠네. 예자 예자 여기 위에 있는 점은 x좌표랑 y좌표랑 곱하면 항상 똑같다. 그래서 좀 이따 할 건데 뭐냐면, 야, 이 넓이랑 이 넓이랑 항상 똑같다. 유리함수는 어쩜 이해돼? 여기 있는 점에 x좌표랑 y좌표랑 곱하면 무조건 k야 다. 곱이 일정해. 그래서 직사각형의 넓이가 대칭점이지. 걔를 한 꼭지점으로 갖고 그 다음에 요 새끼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을 한 꼭지점으로 갖는 모든 직사각형의 넓이는 다 똑같아. 그게 유리함수의 특징이기도 해. 이거는 심화 문제에서 나오는 유리함수 특징이야. 음. 뒤에 아마 있을 거야. 문제 보면서 같이 더 해보기로 하고, 오 번. X가 영보다 클 때 정의된 함수 y는 x분의 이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 점 P에서 x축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큐알이라고 하자. 알오큐피의 넓이의 최소값을 구해라. 유리함수 문제에서 최소값 구하라고 하면 제일 먼저 의심해봐야 되는 건 산술기하 평균이야. 유리함수 문제에서 최소값 구하라고 얘기하면 거의 한 칠십 퍼센트는 산술기하인 것 같은데. 자, 그래프를 먼저 그릴게. 영보다 클 때만 그리라고 했으니까 x분의 이 그래프 그릴 때 이쪽만 그릴 거야. 이렇게. 그걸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라고 했으니까 x 마이너스 일분의 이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네.
음. 그럼 그래프가 점근선이 여기가 아니라 일, 이 해서 이렇게 생겼겠지. 이렇게. 자, 그랬을 때 점 P를 잡고 X축, Y축 수선의 발의 넓이. 자, 점 P를 잡으래. 잡았어. 그 다음에 내리고 내리고 이 넓이를 구하래. 이만큼. 이만큼. 그러면 얘를 뭐라고 잡을 거냐면 a, a 마이너스 일분의 이 더하기 이라고 잡을 거고, 대신 a는 일보다 크다. 그런 다음에 둘이 곱하면 넓이가 나오겠지. a 곱하기 요 새끼 a 마이너스 일분의 이 에이 플러스 이 에이. 지금 이 넓이의 최소값을, 이 식의 최소값을 구하래. 그럼 곱이 일정한 형태여야 되니까 이 새끼를 일단 분리시킬게. a 마이너스 일분의 이 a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그래서 a 마이너스 일분의 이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이 이렇게 나올 거야. 어, 예림이랑 했었나 우리? 예림아 이거 선생님이 어떻게 쓴다 그랬지? 정은이랑 했었나 예림이랑 했었나? 이 식 이 상태로 산술기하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어떨 때만 있다. 곱이 일정해야 돼서 이걸 어떻게 바꿔줄 거다? 음, 그렇지, 그렇지. 넌 모르지, 두야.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거 산술기하 쓰려면 어떻게 바꿔야 되는데? 뭐? 모르잖아. 모르지? 서준아 알아 몰라? 알아? 어떻게 해야 되는데?
저 A 마이너스 일.
그렇지. 오예. 그렇지. 자식. 이쁘네. 이렇게 바꿔줘서 곱이 일정한 형태로 바꿔줘야 돼. 알겠냐? 진짜로? 그래서 크거나 같다 이 루트 이 곱하기 사. 그래서 최, 최소값은 팔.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우리 그래서 머릿속에다가 박아놔. 유리함수 문제에서 최대 최소를 물어보면, 유리함수에서 최대 최소를 물어보면 산술기하 아닌가? 대부분 산술기하. 거의 산술기하. 산술기하일 확률이 높다. 자, 그 다음에 구, 십, 십일, 십이를 풀면 유리함수가 끝나네요. 구, 십, 십일, 십이를 풀면 유리함수가 끝나네요.
맞아요. 어제 그 팔백구 번 신발끈 쓰면 안 돼요.
음. 응?
신발끈 쓰면 안 돼요.
뭐 어디서 뭘?
이, 이번에 푼 거.
몇 번?
아, 지금 푼 거.
아, 팔백구 번?
신발끈을 쓰면 안 되냐? 쓸 건데?
아니, 교수님 안 나와.
야, 나와. 자, 예림아, 마일 콤마 영이랑 그 다음에 영 콤마 마사랑 a 콤마 a분의 일이랑 이렇게 세 개 있지. 이름 이해돼? 세점. 이 넓이 지금 구하라는 거야. 이거 넓이 구하라는 거야. 그럼 넓이 어떻게 구하냐? 신발끈을 그냥 막 쓰지 말고 예쁘게 풀기 일씩만 더하자. 세 개짜리 신발끈은 별로니까 그래서 두 개만 이렇게 크로스 크로스해서 빼자. 그러면 이분의 일 하고 어, a 플러스 일이 양수지. a 플러스 일이 양수지. 내가 지금 a를 여기로 잡았으니까 이게 음수네. 이거는 양수고. 그래서 a분의 일에서 음수를 빼야 되겠다. 플러스 사 a 플러스 일 이렇게. 이러면 완전 쉬운데? 이에이분의 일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이. 이 새끼 최소값 구하래. 값 사. 이해, 이해돼? 어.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신발끈 쓰는 건 비추야. 별로야 이거. 이렇게 풀어도 되긴 하는데. 해가지고 사, 영, 영, 영. 그 다음에 사, 이 마이너스 a분의 일. 그래서 빼. 하고 절대값을 씌워. 아이고. 마일 영, 영 마사, a, a분의 일, 마일 영. 사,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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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사에이, 아, 마이너스 사에이구나. 마이너스 a분의 일. 그래서 여기도 사에이 플러스 a분의 일 플러스 사. 이렇게 나오고 여기다가 이분의 일 할 거니까 이에이 플러스 이분의 a분의 일 플러스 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훨씬 예쁘네. 신발끈 쓸 때는 무조건 하나 영, 영으로 바꿨어. 이렇게 해도 되긴 해. 이해돼? 자, 그 다음에 십 번. 짠짠짠. Y는 아, 점 A 대칭이다. A 먼저 찾을게. 삼 마이너스 이. 바로 보여 안 보여? 예림 바로 보여 안 보여? 이 유리함수의 점, 저 유리함수가 어떤 점 대칭이냐고 물어보면 점근선 삼 마이너스 이 보여? 야, 두영 보여 안 보여? 보여? 진짜로? 어, 네. 자, 그 다음에 요놈과 요놈의 두 점근선의 교점을 비씨라고 했을 때, 자, 점근선 두 개 그릴게. x는 삼, x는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이거 두현아, 이 직선에 대해서 너는 뭘 알 수 있냐? 이 직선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거 말해봐. 이 직선 기울기 아냐?
y절편 아냐? 그럼 얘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건 뭐가 있냐? 아무것도 모르냐? 직선 아무렇게나 그냥 막 지나다녀도 되냐? 아이고. 마일 콤마 이를 지나간다는 거 점을 하나 준 거야, 아가야. 마일 콤마 이를 지나가는 직선이라고 이렇게 준 거야. 이해돼, 아가? 알겠어? 그때 기울기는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직선의 그림이 이렇게 생겼을 거야. 점근선과 만나는 두 교점을 찾으래, 예림아. 점근선과 만나는 두 교점을 이렇게 찾으래. 그리고 점근선 A까지 해가지고 이 삼각형의 넓이 구하래잖아. 예림아 하겠냐? 그럼 여기는 삼 마이너스 이고 여기는 x좌표가 삼이고 여기는 y좌표가 마이너스 이야 이렇게. 그러면 여기다가 삼 집어넣으면 여기는 사 엠 플러스 이고 좌표만 잘 찾으면 돼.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려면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 m분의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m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m분의 사 이렇게 될 거라고. 그럼 이, 이거는 직각삼각형이니까 신발끈 쓰지 말고, 직각삼각형이니까 신발끈 안 써도 되겠네. 밑변의 길이는 삼에서 저거 뺀 거 일 플러스 m분의 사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높이는 사 엠 플러스 이에서 마이너스 이 빼면 사 엠 더하기 사 이렇게 곱해져 있을 때는 뭐 해라? 전개한 다음에 역수포함한 형태 만들어서 산술기하. 그럼 이렇게 해서 십육 엠, 아 이는 하나 약분할까? 이는 하나 약분해서 이 플러스 m분의 이라고 쓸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팔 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팔, 이렇게 해서 팔, 이렇게 해서 m분의 팔. 그러면 얘는 최소값 얼마 이거? 김도현 이거 최소값 얼마?
십이.
정답. 그래서 답이 삼십이. 예림아, 어느 부분이 어려웠는지 얘기해 줄래? 혹시 이 직선 보고 어디 지나가는지 못 찾았어? 이렇게 직선이 나왔을 때 이 직선은 아, 아무것도 모르겠는데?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
이걸 안 바꿨어요.
응?
이걸 안 바꿨어요.
음. 저 직선, 직선은 무조건 점이나 기울기를 하나 주는 문제가 일반적이야. 아무것도 안 주면 문제가 너무 막무가내가 돼가지고. 그래서 하나는 줄 거란 말이야. 점을 여기를 지나간다고 하고 기울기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그리면 삼각형 모양이 나올 거고, 그럼 밑변이랑 높이랑 다 나오니까 문제가 마무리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팔백십일 번.
Y는 x분의 일, y, 마이 일, 얘는 y, 마이 일 이렇게. 그 다음에 b는 a, a분의 일. 자, 그 다음에 점 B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B prime, P, O, Q, P, B prime, B 라고 할 때 넓이를 에스 원, 에스 투라고 할 때 에스 원, 에스 투의 최소값 구하라. 자, 삼각형의 넓이 두 개 찾아가지고 넓이의 최소값 구하래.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의 넓이 뭐 있나요? 이렇게. 그러면 얘네들을 지나가는 직선을 구해서 x절편만 찾으면 문제가 끝나겠구만. 자, 기울기 a에서 마이너스 일 뺀 거 분의 a분의 일에서 마이너스 일 뺀 거. 지나가는 점 x 플러스 일 빼기 일, y, y를 지난다. 그 다음에 얘 번분수는 분모 분자에 똑같은 걸 곱하는 형태로 정리하세요. a제곱 플러스 a분의 a 곱하기 a 플러스 일분의 a 곱하면 일 플러스 a. 따라서 a 플러스 일 약분되니까 a분의 일이 기울기구만. 끝났네. y는 a분의 일 x 플러스 일 빼기 일. 내가 지금 궁금한 거 어디? x절편 그리고 y절편. 그러면 y절편은, 자, y는 a분의 일 x 더하기 a분의 일 빼기 일. y절편은 a분의 일 빼기 일이고 여기 좌표가 a분의 일 빼기 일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x절편은 y에 영 집어넣고 양변에 a 곱하면 x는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 여기는 a 마이너스. 자, 두 삼각형의 넓이를 표현해. 대신 좌표가 음수일 때 길이 조심하셔야 돼. 길이. 저기 a 마이너스 일이랑 이 새끼랑 곱해가지고 넓이 나오는 게 아니고 이 새끼는 부호를 바꿔야 넓이가 나와. 음수니까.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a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일 빼기 a분의 일 이렇게. 이게 에스 원. 에스 투는 여기가 a, 영이니까 밑변의 길이 이거에서 이거 빼면 일, 그 다음에 높이는 a분의 일, 이분의 일, 일 곱하기 a분의 일 이렇게. 그래서 얘네들 더한 거에 최소값 구하라고 얘기했어. 그럼 얘 전개하면 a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a분의 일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이분의 일 a 플러스 a분의 일 빼기 이랑 이에이분의 일이랑 더한 거. 이것도 산술기하 문제네요. 이분의 일 a, 이에이분의 일, 이에이분의 일 더하면 a분의 일 빼기 일 이렇게. 그래서 얘는 뭐하다? 크거나 같다. 뭐보다? 이 루트 둘에 곱한 거 이분의 일보다 이렇게. 그래서 이분의 루트 이니까 루트 이 빼기 일이 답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 그냥, 그냥 귀찮지. 틀린 사람? 예지야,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을 찾으려면 여기 좌표는 알려줬으니까 여기 좌표도 알 수 있고 여기랑 여기를 알아야겠다는 생각 들어? 그럼 얘네들이 무슨 뜻이냐면 얘네들이 무슨 점이냐면 이 직선의 x절편과 y절편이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 구할 생각하겠어? 근데 계산이 좀 들어간 건 어쩔 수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좌표 찾아가지고 넓이만 구하면 그냥 산술기하 기본 문제로 끝나. 계산만 좀 길어. 자, 그 다음에 팔백십이 번. 야, 제곱 더하기 제곱의 최소 물어보면 아가 뭐가 생각나냐? 아, 너 수, 수상 부자지? 정상현. 제곱 더하기 제곱의 최소 물어보면 무슨 생각 드냐? 예지야, 제곱 더하기 제곱의 최소값 물어보면 무슨 생각 드냐? 수상 때 그 문제 제일 많이 나오는 패턴이 뭐였냐? 제곱 더하기 제곱의 최소값 구하라고 얘기하면 뭐냐, 상현아? 어, 파푸스, 파푸스. 파푸스라는 의심이 제일 먼저 드는데 확인해볼게. 팔백십이 번.
선생님, 아푸스가 그 이 곱하기 그거만.
음. 어, 중산정리 써줄 거야, 그거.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마일 콤마 그래프 위에 한 점. 자, 그래프가 영 콤마 마이너스 육을 지나가니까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겼네. 그래프 위에 한 점 마이너스 일 콤마 일. 오이. 아, 두 점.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이라는 점. 그 다음에 삼 콤마 삼 집어넣으면 여기네. 삼. 삼 콤마 마이너스 오라는 점 여기. 그리고 그래프는 어느 쪽? 그래프 위에 한 점? 아, 삼 콤마 마이너스 오면 여기 지나가는 거구나.
자, 요 새끼의 중점이 지금 여기네. 일 마이너스 이. 얘네들의 중점이 지금 여기네. 그럼 문제에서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의 최소값 구하라고 얘기했어. 그럼 점이 변함에 따라 함수는 일단 기본적으로 변수가 두 개면 완전 헬, 헬 되는 거야, 헬. 야, 점이 여기 있으면 이 길이는 조금 더 짧아지냐 길어지냐 모르네. 이 길이는 확실히 길어지네. 얘도 변하고 얘도 변해. 얘도 변하고 얘도 변하고 얘도 변하고 얘도 변하면 언제 최소가 되는지 잘 안 보여. 언제 최대가 되고 언제 최소가 되는지 잘 안 보여. 그래서 이 길이와 이 길이의 합을 다르게 표현할 건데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의 두 배로 표현할 거야. 파푸스 중선정리. 파푸스 중선정리. 야, 최근에는 파푸스 중선정리 고삼, 나 고삼 나왔을 때 처음 봤는데 요새 중등기하랑 수상에 나오는 기하 문제가 최대한 많이 나오는 쪽으로 수능도 바뀌고 있어서 중선정리 문제가 나왔더라고. 근데 이제 애들은 중선정리 안 쓰고 다르게 풀긴 하는데 고삼 애들은 중선정리 다 까먹어가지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이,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거랑 똑같다. 이게 파푸스 중선정리. 그러면 아, 이 길이랑 이 길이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고요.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이 길이랑 이 길이 제곱해서 더할 건데 이 길이는 이미 알고 있어. 얼마요? y, 일이라며. 아, 일, y라며. 일, 마이너스 이라며. 그럼 이거에서 이거 빼면 이고 이거에서 이거 빼면 삼이니까 루트 십삼이네. 이렇게 루트 십삼이네. 이렇게. 자, 요 새끼 x, y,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두 배 루트 십삼 제곱 십삼, 그 다음에 이 길이 x, 이거 h라고 적을게. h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결국 h가 제일 짧을 때 구하면 최소값이 될 거야. 이 얘기 했었는데 여기 지나가면서 기울기가 일인 직선 대칭이고 거기가 제일 가까운 점이라고. 이해돼? 그러면 이 교점 찾을까? 이거 y는 어, 기울기 일이고 일, 이 지나가니까 x 빼기 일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거랑 누구의 교점? 이 유리함수가 이름이 뭐냐면 y는 x 빼기 일분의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육.
얘랑 얘랑 같다라고 놓고서 정리하면 x 빼기 삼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육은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크로스한 거야? 아니네. 이거랑 이거랑 곱해야 되는구나. 거꾸로 썼네요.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일, 여기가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육. 따라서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삼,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 삼, 일 마이너스 플러스 여기가 삼, 영이라는 소리네. 이 점이. 그래서 얘랑 얘 사이의 거리는 사네요, 사. 이 루트 이네요, 이 루트 이. 그래서 이 루트 이 제곱하시면 팔이니까 답은 사십이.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시면 되겠다. 그죠? 이제 여기까지 틀린 것들 정리해보시고 혹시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질문해보시고 어, 틀린 것들 고쳐보고 안 고쳐지는 거 있으면 얘기해줘요. 설명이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얘기해주세요.